사실 안 해본 다이어트 진짜 그거 너무 없을 거야.
맞아, 맞아.
물도 마시기 싫은 거예요. 왜냐면 물 마시면 막 오백 그램, 육백 그램이 늘어버리니까.
한 달 조금 넘게 만에 한 십오 킬로그램인가를 뺀 거예요. 지금 너 담낭염이다.
담낭염?
일주일에 삼, 사 킬로그램를 빼요.
아.
거의 안 먹어요. 음. 근데 진짜 그게 안 좋은 걸 알아요.
병원 가서 수액 맞아 본 사람.
부분 약간 지방흡입 해본 사람.
내 인생에 사실 다이어트가 즐거웠던 경험은 별로 없어.
네, 그래서 나를 조금 더 몰아쳤어요. 그래가지고 건강이 그때 좀 안 좋았었어요. 약도 먹어봤고.
내 약은 뭐 다 먹었지. 내 약은 뭐 다 먹었지.
한약은 뭐 기본. 그리고 양약.
약 이겨, 약 이겨.
여기에다가
아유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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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저는 드레스를 입고 싶어요. 멋있게 막 딱. 영화제 스타일. 어, 근육 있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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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입고 엉덩이 있고.
약간, 약간 노출증 있어? 너 꼭 그렇게 해? 아니, 너 꼭 그렇게 해? 아니,
아니, 야, 이거 지금 이거 걸음망 좀 하나. 포크 걸음망.